안녕하세요. 오늘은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 중에 엘피지 차량들만 모아서 엘피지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꼭 확인하셔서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량 번호 번호판 앞에 뒤에서 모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로 보이는 이 부분이 금액이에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엔에프 소나타 엘피지입니다. 오늘 엘피지 특집이에요. 모든 차량들 다 엘피지입니다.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구만 이천팔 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흰색의 네, 중형 세단 엘피지 모델이고요. 가격이 백팔십만 원, 저렴한 금액대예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설명드리면 네, 핸들 모습도 네, 깔끔하고 시트도 보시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일 열, 이 열 시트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관리를 잘 했습니다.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트렁크 공간까지 같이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소나타 트랜스폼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주행거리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이천팔 년 이 차량 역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네, 차량 번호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역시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 가격은 백구십만 원이에요. 실내 모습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어요. 시트도 일 열, 이 열 굉장히 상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고 센터 fascia 쪽도 네, 상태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리어 패널 이렇게 교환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안쪽으로 크게 들어온 사고는 없기 때문에 타시는데 크게 네, 주행하는데 문제되거나 이런 부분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정도의 차량입니다. 로체 이노베이션 엘피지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이천구 년형 역시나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엘피지 차량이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네, 후미등도 엘이디 램프가 들어가 있을 정도로 네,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또 보시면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그리고 실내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 부분도 마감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네, 예쁘고 저렴한, 저렴한 금액대에 사지만, 어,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현대기아의 정비성까지 갖추고 있고 그런 차량이라고 네, 봐주셔도 괜찮습니다. 차량 진짜 괜찮아요. 보시면 시트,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뭐 시트 사용감은 당연히 있지만 뭐 크게 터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접이식 미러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있어요. 네, 필요한 옵션들은 웬만큼 또 다 갖추고 있음에도 금액도 저렴합니다. 가성비 너무 좋아요. 네, 단, 지금 보시면 교환 부위, 네, 단순 교환 있고 뒤쪽에 필러랑 네, 뒤 휀다 교환이 있습니다. 엔진 미션 있는 이 엔진룸 쪽에 전혀 데미지가 없어요. 네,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구매하시기에는 가성비 좋습니다. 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에스엠 파이브 차량이에요. 엘피지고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주행거리가 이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이니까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적정 주행거리 탄 차량이에요. 네, 전혀 이상 없습니다. 요즘 차량들 그리고 뭐 한 사십만 오십만 타더라도 굉장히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이십만 킬로미터짜리 제가 뭐 판매 많이 해봤지만 요 뭐 주행거리 때문에 크게 문제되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주행거리 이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핸들 모습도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굉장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시트 일 열, 네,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다 되어 있고 이 열도 뭐 시트 터지거나 이런 부분 없이 관리 상태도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룸미러 부분, 그리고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부위가 있고요. 네, 뒤쪽에 리어 패널 교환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교환 부위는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합니다. 굉장히 저렴한 금액이고요. 보시면 엔진룸 쪽에는 또 전혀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가만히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에 엘피지 구하실 수 있어요. 네, 다음 차량, 네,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입니다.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차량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에 주행거리가 이십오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정 주행거리 탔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가격은 이백이십만 원이에요. 네, 엘피지인데 네, 이백이십만 원 굉장히 금액이 저렴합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 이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모습 깔끔하고요. 시트, 네, 시트 상태도 지금 주행거리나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상태 너무 좋고요. 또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네, 그리고 단순 교환만 있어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경미한 단순 교환 정도. 네, 소나타, 네, 엔에프 소나타 엘피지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이천칠 년형의 주행거리가 구만 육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엘피지고, 네, 흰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가격은 이백사십만 원, 흰색 색상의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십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연식 대비 짧은, 네, 실주행거리 확인해보고 있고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시트 보시면 시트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실내 모습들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은 쉐보레 스파크 차량이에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주행거리가 십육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흰색 색상의 가격은 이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십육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실내 모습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핸들 모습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이 차량 보시면 네, 시트도 일 열, 이 열 네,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블랙박스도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엘피지이기 때문에 네, 정말 가성비 좋습니다. 단순 교환 있고 프론트 패널까지 네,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네, 경차 엘피지 한 대 더 있습니다. 네, 뉴모닝 엘피지고요. 주행거리는 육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일 년형 네, 연식 대비 굉장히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가격 이백오십만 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고 엘피지고 금액도 저렴합니다. 주행거리 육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네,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그대로 잘 보여주고 있고, 지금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상태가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전동 조절 미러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열선 시트까지 양쪽에 모두 되어 있습니다. 옵션까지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 보시면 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이 차량 에스엠 파이브 엘피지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칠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역시 네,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엘피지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백칠십만 원. 네. 보시면 주행거리 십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시트 상태도 지금 연식 대비했을 때 상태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굉장히 상태가 좋아요. 네, 진짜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요. 차량 보시면 하이패스, 블랙박스 다 되어 있고 적재 공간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랑 후방 카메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네, 이렇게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엔에프 소나타 엘피지 모델이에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십이 년이에요. 연식 이천십이 년에 네, 주행거리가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연식 굉장히 좋죠. 금액 이백구십구만 원, 검정색 색상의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 모델입니다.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보시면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한 십육만 킬로미터 조금 안 탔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있고요. 핸들 모습 굉장히 상태 깔끔하고 시트도 일 열, 이 열 상태 너무너무 깨끗해요. 뭐 터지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 부위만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에스엠 파이브 엘피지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이천십이 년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에 엘피지 가성비까지 갖춘 차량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정말 괜찮은 차량입니다. 네, 가격 이백구십구만 원이고요. 보시면 주행거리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실내 모습 이렇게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시트 일 열, 네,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되어 있고 이 열 시트도 깔끔합니다. 또 보시면 접이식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되어 있고 열선, 열선 시트 뒤쪽, 네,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모두 되어 있어요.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또 블랙박스까지, 네, 옵션 정말 잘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네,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그 중에 엘피지 차량만 소개를 도와드렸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도움 됐으면 좋겠, 좋겠고요. 영상 보시고 네, 방문하시면 바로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네, 약속 잡으시고 오시면 네, 차량 모두 확인하시고 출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멀어서 못 오신다 이러신 분들도 탁송으로 모두 출고 도와드리고 있어요. 제주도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